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고라 일당의 반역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라 일당의 반역은 신약성경 유다서에도 언급이 됩니다. 거기에 보면은 교회에 몰래 들어온 악한 자들이 영적 지도자의 지도를 따르지 않고 오히려 비방하며 업신여기면서 순종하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 경계를 하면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사탄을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의 권위를 업신여기면서 거짓으로 비방하고 대적하는 것은 사탄적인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조적으로 천사장 미카엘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것은 성경이 아니라 위경인 모세 승천기에 기록된 내용인데요. 당시의 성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서 언급하면서 교훈을 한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모세가 죽었을 때 사탄이 모세가 살인자라고 주장을 하면서 모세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때 미가엘이 자기는 천사장이고 상대가 사탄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비방하지 않고 다만 하나님께서 너를 꾸짖으시기 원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에 맡겼다는 것입니다. 천사장이 사단조차도 비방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런 태도가 바른 태도인데 가만히 몰래 들어온 악한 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영적인 지도자를 판단하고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약의 교회가 고라 사건을 통해서 성도들을 교훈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현실적으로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지도자에 대해서는 자기 기준이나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이 말씀을 확증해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은 고라의 반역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억울하고 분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심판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죽였다라고 원망하면서 그들을 치려고 하자 하나님께서 염병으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다행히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아론이 백성들 사이로 달려가서 속죄함으로 염병이 그쳤죠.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지도자, 특별히 거룩한 제사의식을 담당할 지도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리기 위해서 오늘 17장에 보면요, 12지파 지휘관의 지팡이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에 지휘관들의 이름을 쓰고 그것을 지성소 언약궤 앞에 두도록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 12지파의 지휘관들의 지팡이 중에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아론만이 유일한 중보자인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나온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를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라고 하셨는데 그대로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지성소 안에 두어서 간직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10절에 보면요, 반역한 자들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인가를 분명히 나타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대적하여 일어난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민수기 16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지휘관 250명을 불러 심판하시고 그들의 향로를 쳐가지고 제단을 감싸는 철을 만들라고 하신 이유도 똑같았습니다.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게 하리라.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각적인 기념물을 두어서 그 사건과 그 행위와 그 위험을 잊지 않도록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함부로 성막에 가까이 하거나 고라의 무리와 같이 반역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 존재입니까? 과거의 실수, 과거의 잘못, 그로 인한 고통과 후회, 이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고통스러운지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잘못을 다시 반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잊지 말라고 오늘 지팡이를 간직하게 하신 것입니다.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다시 그 죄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특히 우리 개신교에서는 거의 유일한 시각적인 상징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서 잊지 말아야 될 교훈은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이 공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거저 죄사함 받았지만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저주는 지난 고난주간에 살펴본 것처럼요, 주님께서도요, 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저주였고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을 받을 만큼 그렇게 무서운 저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자유와 구원을 주시려고 그렇게 값비싼 대가를 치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 바라보면서 이 진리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면서 지난 주일에 주신 말씀처럼 죄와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육체의 정욕과 마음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요, 또 다른 사람에게도 죄사함의 복음이 증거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